프롤로그 그것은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하, 이렇게 한가한 시간을 갖는 것이 얼마만인지. 그러네, 여유롭네. 조용하고 사고도 없고 소동극도 일어나지 않고 거기에 옆에는 아, 외람된 말입니다만 이대로 시간이 멈추어졌으면 하네요. 아, 떠올랐어. 잔잔한 냇가, 퐁당 뛰어오르는 잉어 한 마리. 어허, 치세짱의 갑작, 갑작스러운 하이쿠. 이것은 정말로 평화롭네요. 뭐야, 카호, 난 얘들을 처음 보는데 쟤는 치세를 겁나 좋아하나 보네. 그러게. <laughs> 아, 그러고 보니 지금 떠올랐는데 이번에 게헨나에서 우리 백귀야행으로 수양여행을 하고 싶다고. 그렇군요. 기대되네, 그치? 그치? 그렇군요. <laughs> 어, 이거 처음 듣는 소리 아니냐? 네? 방금 니아님 뭐라고? 음, 게헨나에서 수학여행을 백귀야행으로? 게헨나에서 수학여행을 백귀야행으로? 음, 그거. 네? 여행이야? 계, 계, 계약서. 계약서 뭔가 준비된 거 있나요? 기본 계획서나 금액 산출 예상서는? 음, 음? 견적서와 사업 제안 요청서, 견본이라도 좋으니 일정표, 일정표와 배치도, 식단표, 종합진단표, 시설 현황표, 수의계약 또는 경쟁계약서, 그리고, 그리고 또. 아, 카오도 조금 진정하고 마음을 가다듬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 그렇죠. 여기에서 필요 이상으로 흥분할 필요는. 왜냐하면 하나도 준비 안 되어 있거든. 역시 그런 건가요? 그보다 왜 말 안 하신 거예요? 어, 그야 이제껏 꼼짝없이 잊어버리고 있어. 화났어. 그런 게 아니라 아니, 카오라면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충분히 대응해 줄 거라고. 응? 그렇게 신뢰하고 있어서랄까? 니아님? <laughs> 전화야 메시지야? 다 여기. 어, 고, 고마워요, 치세짱. 어, 일단 마음의 정리부터 우선해서. 그런데 어쩐지 느낌이 좋지 않은 듯한. 이건 게헨나 선도부로부터 온 공문인데요? 뭐야, 강제로 공문이야? 네? 게헨나 선도부와 백화요란 분쟁조정위원회의 업무회담 알림? 그리하여 상기와 같이 음양부 여러분께 업무공조 및 입회를 부탁을 드리는 바...
Oh my god. 안 돼, 이런 곳에서 잠들면 몸에 좋지 않아. 그래요. 제가 저까지 쓰러지면 누가 이 일에 대처한단 말인가요? 우선 상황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니아님. 아, 카호 얼굴이 딱딱해. 좀 더 릴렉스하는 편이 좋지 않을... 상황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응. 카호가 그, 그렇게 하고 싶다면요. 우선 게헨나 학원으로부터 백귀야행으로의 수학여행 제안서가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맞죠? 음, 그런 거지? 그리고 그에 따른 제반 행정 절차는 하나도 진행되어 있지 않은 채 근시일 내에 게헨나 학원의 학생들이 이곳 백귀야행 연합학원으로 수학여행을 올 예정입니다. 여기까지도 맞죠? 확실히 그렇게 되었지? 거기에 한층 더해 저는 방금 게헨나 선도부로부터 백화요란 분쟁조정위원회와의 업무회담 및 업회 요청 알림을 받아 저희 음양부와 백화요란 사이의 실무협의체를 구성해야 한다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여기까지도 확인하셨죠? 분명 카호의 말대로인데? 쓰러진다. 어, 또다시 쓰러지려 하고 있어. 아니에요. 아닙니다, 치세짱. 저는 아직 쓰러질 수 없어요. 적어도 이 일을 제대로 마무리하기 전까지는. 음, 아, 소리가 좀 작군요. 백귀야행의 좋은 점을 하나라도 더 게헨나 학원 여러분들께 알리기 전까지는. 그래 그래, 바로 그 자세야, 카호. 그러면 니아님, 저는 지금부터 백화요란 분쟁조정위원회로 향하겠습니다. 응? 그건 좋지만 수학여행 준비는? 게헨나 학원 여러분들이 방문하기까지는 어느 정도의 말미가 있지만 게헨나 학원의 선도부원들이 도착하는 것은 바로 내일이라고 하는군요. 따라서 백화요란과의 실무협의체는 오늘 오후에 당장 발족하여야 하며 지금 가장 시급한, 일, 시급한 일은 그것입니다. 하, 하지만 다른 일도 어쨌든 추진해야, 추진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 본디 손님 맞이는 저희 음양부가 담당해야 할 일. 그러면 니아님, 제가 실무협의체를 구성하고 발족하는 동안 나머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런?
정말 카호도 성실하다니까. 응, 괜찮아. 음, 음, 괜찮고 말고 카호도 이렇게 힘을 내주는 만큼 여기서부터 우리도 성실히 임하는 것이 정석. 이겠지만 역시 그건 재미없지 치세? 재미없어? 이야기란 언제나 의외의 장면, 상상치 못한 구성, 기대를 뛰어넘는 전개가 있어야 비로소 활기를 띠고 재밌어지는 법이니까. 여기에선 이번 이벤트가 좀 더 공정한 방법으로 흥을 돋우고 재밌어지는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재밌어져라. 음, 어디 그쪽으로 진행해볼까? <laughs> 뭔가 또 사고 하나 칠 것 같구만. 와글와글하며 오손도손하게.